아, C인 거 같음.
어, 뭐야? 아, 뭐야? 오, 연막샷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우야, 너 이거 할 수 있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우야, 할 수 있지, 준우야?
저기, 저기. 나이스 해체.
야, 근데 유튜브에 네 이름 나와도 되냐? 아, 나와도 상관없어?
아마도.
시우?
아주 재밌었어.
아, 뭐야, 어디?
삐삐삐삐.
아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! 스팅어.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
에이스?
로브 딸피, 로브 피 없어요. 110, 110. 그쪽, 그쪽, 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에이스 가자.
에이스 가자.
에이스 go.
장전. 장전. 아, 졌다, 졌다, 졌다. 튀어, 튀어.
야, 그래도 에이스 했다.
와,
어우, 씨, 삥. 여기 숨고. 뭐야, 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위치 장치 준비 완료. 잘 있으라고.
나이스.
아, 오케이, 아, 저거.
아, 1대3. 뭐야, A야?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 와, 내 에임 보소. 야, 1대3 가네.
디오, 디오 좀만 빠져. 디오 좀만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 지켜가. 이거 내면. 거기 숨어 있자, 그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 오멘 개잘하노.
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한 개.
나이스!
아니, 나 궁 썼는데 아무것도 못했어. 이거 맞냐고.
아니, 망할 놈들이네. 아, 나 저기 시전 갈 거야.
오, 뭐야 이거? 내나?
아, 진짜.
나 그거 세트 있는데 바꿔줄까?
아니, 궁 썼는데 한 명도 못 죽인 게
아, 그래?
세트야, 세트.
말이 되냐.
세트야, 세트. 형, 세트야.
아, 세트? 세트?
세리프랑 그거. 세트야, 세트 그거.
오, 이거 세트야? 지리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씨.
야, 스펙트럼 내 거, 스펙트럼 내 거, 스펙트럼 그거 아닌 거 같아?
바꾸자.
야.
재장전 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, 저거 에이스 중 나오메나.
니보단 잘해?
기절봇 출동. 기절봇 대상 확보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왜 바보짓 했어?
재장전 중.
그랑이 치킨, 육식, 게 치킨. 스펙트럼 여기 있는데, 여기가 여기. 아, 스펙트럼 안 먹네. 망.
조용! 내 밑에 조용!
다 조용히 해야 돼.
그니까 너 혼자만 조용! 나머지 애들 다 안 떠들잖아! 너 혼자만 떠들고 있어.
떠들고 있잖아, 지금.
어, 이게 아닌데?
어쩌라고! 내 할 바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닉스야, 거기서 도와줘야지. 내 터 정리.
어, 내 스킨 먹었고.
아, 빨리 가, 좀.
왜 이러냐, 자꾸 챔버. 술 먹었어? 와, 준아 저기 있다. 나이스!
약탈자.
내 밑에 안 사줘.
다섯 자식아, 아니, 씨,
왜?
내 밑에 안 사줘요.
마마.
내 밑에 안 사줘요.
망가잖아, 이거.
내 밑에 안 사줘요.
12명 저거잖아.
내 밑에 안.
아! 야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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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체임버 이거 무조건 진다. 무조건 진다의 한 표, 진짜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봐봐, 진다니까, 이거.
와우!
야!
예!
와우, 빽! 두명 잘라줬잖아.
Not bad, not bad, not bad, not bad, not bad, not bad, not bad.
공수 교대.
야, 준우야, 내가 말했지. 이거 진다, 이거 진다고.
니도?
야, 솔직히.
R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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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. 하하하하하.
야, 준우야, 내가 맞췄지. 그 챔버랑, 아까 어떤 놈이었는지 모르겠지만, 걔랑 1대1 하면은 진다는 거. 내가 맞췄지? 이게 나야.
재장전 중.
오이씨.
뭐야, 이거? 이거 왜 안 풀려? 아!
에이, 그냥 숨어있지.
아, 이거 졌어.
아, 졌다. 그냥 어떡하려고 저러니, 애들아. 이미 다 챔버 처음이어서.
What?
뭐 왔어.
What the fuck?
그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트레이드마크가 뭐야?
뭐야, 어디 있어? 여기 있다, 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오이, 미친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여기 있다. 아, 미쳤! 아! 나이스. 야, 이거 엑소 맛있지?
이 대장님이 모범을 보여주지.
준우야, 맛있지?
내가 기본 배달 얻게 된 거야.
맛있어, 맛있어.
깨꺼줄 거야.
아, 있다, 여기.
깨꺼줄. 아, 뒤에서 왜 쫓아오? 연막 깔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띵.
나이스.
클러치.
그치만, 안 돼. 야, 팀 마이크라고 하지 마. 스판 터치해주고. 야, 여기 있다! 여기 레이나 있다, 레이나.
내 땅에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궁극기 준비 완료. 어디 도망쳐봐라.
클러치.
Nice.
주제 파악 똑똑히 해라.
가서 찾아 친구. 기절봇 출동. 저기
내 트렌드 깔. 바지를 벗고 간 거야. 이해할 수 없어.
아! 쟤 오빠! 할 수 있어. 준우야, 할 수 있어.
그림자가 간다.
와, 이걸 지네?
네가 사플 방해했잖아.
알바노. 야, 저거 해체 안 하는데, 미친?
할걸?
진호 안 하는데, 저거?
야, 씨. 이거 이기나?
야, 이거 안 한다, 얘. 진호 안 한다.
나이스!
GG.
이거야 가보!
GG.
딱으로 정의를 거잖아.
술 먹은 우리 친구 겁나 겁나 병 바보 같은. <laughs>
아, unbelievable한데? 과연 실버 승급 가능한가 나?
아우, 너무. 아씨, 나 너희 시끄럽게 해가지고 말 버벅였잖아.
아, 마지막.
아, 너 승급전이야?
승급전이다.